미스터트롯 영화 제작, 판 커지는 트로트 기대 반 우려 반. 영화 속 임영웅의 모습은 티비조선 내일은 미스트롯에서 촉발된 트로트 열풍이 점점 더 뜨거워지고 있다. 방송국마다 트로트와 관련된 예능이 본물 터지듯 하더니 이제는 스크린 장악에 나선다. 내일은 미스터트롯 영화 제작이 확정됐다. 제작 시기나 출연진 등 구체적인 상황은 밝혀지지 않았으나 제작된다는 소식만으로도 트로트 소비층의 관심이 뜨거운 상태다. 반복되는 트로트에 지겨워질 법도 한데 접할 기회가 많아졌다며 긍정적 반응을 보내고 있다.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 김호중 등이 직접 출연하냐는 궁금증도 쏟아지고 있다. 탑세븐에 들지 못했으나 김수찬, 노지훈 등 미스터트롯에 참가했던 가수들에 대한 출연 여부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다. 미스터트롯 신드롬을 스크린으로 어떻게 선보일지 궁금증과 기대감이 커지는 가운데 지나친 트로트 우려먹기가 아니냐는 지적도 적잖다. 과거 오디션 열풍을 일으켰던 문예 슈퍼스타 K와 비교하며 기획 의도는 좋으나 우후죽순 생겨나는 트로트 관련 제작물 탓에 너무 많은 이미지가 소비된다는 일부 여론도 나온다. 저마다 차별화된 콘셉트를 내세웠지만 기본적 속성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실패를 맛봤던 오디션 프로그램 꼴이 될 수 있다. 극단적인 쏠림 현상을 방어하지 않고 판만 키워나간다면 트로트 역시 오디션 프로그램과 같은 꼴을 피하기 어려울 것이다. 임영웅, 영탁, 이찬원 등 트로트 라이징 스타를 발굴한 티비조선의 이극장판 영화로 제작된다. 최근 출연진인 김호중이 자전적 이야기를 담은 영화에 직접 출연한다는 소식이 전해진 이후 역시 영화화된다는 소식에 팬들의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티비조선 관계자는 이 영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구체적으로 말할 단계는 아니다라며 영화 프로젝트와 관련한 내용은 따로 공식적으로 입장을 낼 계획이라고 밝혔다. 티비조선 영화화는 사실, 조만간 공식 입장 나올 것. 영화가 어떻게 제작될지 구체적으로 정해진 것은 없다. 제작기를 담은 다큐멘터리 형식이 될 수도 있고 출연진의 사연을 소개하는 드라마 형식이 될 수도 있다. 어떤 식으로 제작되던 초대진으로 뽑힌 임영웅의 활약은 두드러질 수밖에 없다. 한편 의 톱 칠인 임영웅, 영탁, 이찬원, 김호중, 정동원, 김희재, 장민호는 꽉 찬 스케줄로 바쁜 하루를 보내고 있다. 톱세븐은 모두를 통해 매주 심금을 울리는 노래로 팬들을 만나고 있다. 최근 군 입대를 앞둔 김호중이 프로그램에서 하차했다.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는 에 출연 중이다. 출연진 열아홉 명을 만날 수 있는 미스터트롯 대국민 감사 콘서트 역시 성황리에 진행 중이다. 대국민 감사 콘서트 서울 공연은 지난 팔월 십사일부터 서울 잠실 올림픽공원의 케이에스피오 돔에서 팔월 이십삼일까지 진행되면 이후 전국 투어를 시작할 예정이다. 트롯으로 똘똘 뭉친 선후배들의 뜨거운 눈물과 우정, 사랑의 콜센터 영탁과 이찬원이 트롯 대선배 강진과 조항조로 인해 눈물과 긴장을 쏟아내는 역대급 감동의 무대를 선사한다. 십삼일 방송되는 티비조선 사랑의 콜센터 이십 회에서는 트롯계 대선배 일명 박사육, 오승근, 강진, 조항조, 김범영, 진시몬, 박구윤이 등장, 육터키리라와 흥미진진한 선후배 데스 매치를 펼친다. 특히 영탁은 강진의 데스 매치 무대에 크게 오열하는 가면 조항조 찐팬 이찬원은 존경하는 조항조와 나란히 무대에 올라 환상적인 듀엣을 성사시켜 가슴 울컥한 감동을 전할 전망이다. 무엇보다 영탁은 자신의 인생을 뒤바꿔준 인생곡 막걸리 한 잔의 원곡자 강진이 무대에 오르자 떨리는 기색을 감추지 못했던 상황. 영탁은 강진이 준비한 데스 매치 선곡을 듣고 깜짝 놀란 데 이어 강진의 무대가 시작되자 손으로 얼굴을 감싸 쥐더니 끝내 울음을 터뜨려 모두를 놀라게 했다. 강진의 무대가 다 끝났음에도 불구 영탁은 계속 말을 잇지 못하며 오랫동안 흐느끼는 모습으로 궁금증을 드리웠다. 더욱이 영탁이 눈물 흘리는 모습을 지켜보던 임영웅 역시 선배님 정말 멋있었습니다라는 극찬을 쏟아내며 눈시울을 붉혔고, 장민호 또한 정말 감동이에요라면서 하염없이 눈물을 쏟아 현장을 숙연하게 만들었다. 과연 영탁이 강진의 무대로 인해 오열을 하게 된 이유는 무엇일지, 임영웅과 장민호까지 펑펑 울린 선후배 간의 감동적인 이야기는 어떤 내용일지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또한 앞서 사랑의 콜센터에 조항조가 출연했을 당시 조항조 찐팬이라며 목소리를 높였던 이찬원이 드디어 성덕으로 거듭나 관심을 모았다. 조항조 덕후 이찬원이 대선배 조항조와 함께 꿈의 듀엣 무대를 펼치는 감격적인 순간을 맞이하는 것. 존경하는 조항조와 무대에 올라 나란히 서 있는 것이 믿기지 않는다는 듯 이찬원은 깊게 심호흡하며 이 무대가 경연보다 더 긴장되라고 얼어붙은 채 경직된 기색을 내비쳤다. 하지만 긴장감도 잠시 조항조의 감미로운 보이스에 이찬원의 파워풀한 가창력이 더해지면서 천상의 하모니가 펼쳐졌고 육터키리라와 박사육 모두 아낌없는 박수갈채를 쏟아냈던 터. 이찬원과 조항조가 어떤 완벽한 무대를 완성해냈을지 극한의 감동을 안긴 선후배 간 최고의 컬래버레이션에 기대감이 증폭되고 있다. 그런가 하면 육터킬이라는 우열을 가리는 데스매치 경연임을 잊은 채 트롯길을 앞서 걸은 대선배들의 무대를 경청하고 호흡하며 어느 때보다 행복한 시간을 만끽했다. 마지막까지 직속 대선배들과 사진을 찍고 직접 사인을 받는 등 승부의 세계를 뛰어넘은 훈훈한 의리의 선후배 스토리가 안방극장에 깊은 여운을 전달할 예정이다. 제작진은 트롯계 역사였던 선배들과 앞날을 책임질 후배 간의 만남이라는 그 자체가 멋진 무대를 탄생시켰다. 생각보다도 훨씬 큰 시너지를 발휘해 매우 만족스러웠다고 말하며 맛깔나는 입담과 완벽한 노래 실력으로 역대급 귀호강을 선사할 육터키리라와 박사육의 활약을 기대해달라고 전했다. 한편 티비조선 신청